그렇죠. 다른 솔직히 타 게임들은 그냥, 그냥 나오죠. 그냥 카드 뒤집기를 한다는 느낌인데 다르긴 하죠. 자, 빨간색. 예? 그러니까 지금 세븐나이츠 같은 경우에는 연출 생략을 눌러야 이제 연출이 생략을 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다른 게임들은 그냥 이런 기능도 없고 그냥 이렇게만 나오죠. 그리고 솔직히 좀 그래픽이 퀄리티 자체가 뭐 카드 뒷면이지만 좀 많이 떨어지죠. 뭔가요? 뭔가요? 카일 바로 뜨나요? 복귀 유저만 가질 수 있는 카일 뜨나요? 예? 영혼, 와, 이것도 틀리다. 기억이 난다. 와, 전설법 미치다. 말 안 된다 이거는. 와, 오랜만에 보니까 질이네. 와, 뭐야? 예? 카일이 아니어서 까비.